초성 딱 하나만 말하면 그 단어 들어간 물건을 가지고 오면 돼.
오케이.
이응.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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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조심 조심.
음료. 양말.
아.
에어컨 리모컨. 아이시스.
아.
용기.
오.
안경.
아.
알콜.
디귿.
휴대폰.
비듬.
드라이기.
아.
드릴.
이것도 돼?
대접.
오!
아이패드.
더러운 거, 더러운 거, 더러운 거.
미음.
맥주.
모자.
물잔.
네모.
네모.
라면.
받침대.
스티로폼.
만두.
만두.
너무 못생겼는데 지금.
히읗.
코카콜라.
아! 아!
스.
오케이.
키링.
오케이. 아!
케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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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스. 카메라. 이거 그냥 꼴찌네. 티셔츠.
전기 포트.
아!
한산. 정신 샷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스키틀즈.
머리털.
보조 배터리.
조망깨기. 진짜.
피읍.
휴대폰. 플라스틱.
아이.
토하샤임 플러스정.
피부.
파파고 파파고 파파. 다운 다운 다운.
편지지.
아, 편지지.
날짜.
했고, 했고,
나이스.
나도 했는데.
마지막이 누구였어?
수빈아.
마지막으로 했고.
VA. 와.